까봅시다. 열 개 다 열어버려? 그럼 한 방에 막 다 파파파파팍 열릴까요? 간다. 와! 우르곳이라니. 제가 요 며칠, 요 며칠 양념게장이 상당히 먹고 싶었는데 우르곳 떴어요. 좋았다. 자, 열 개 한 번에 된다고? 가봅시다. 열 개 한 번씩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baby. Go go! 첫 번째, 첫 번째 상자에서 명품 상자 세 개 나왔어요. 명품 상자 세 개. 개nice. 한복 아리, 한복 아리 스킨 파편. 이거 있는데? 아닌가 없나? 와, 곰기병 세주아니 나왔다. 곰기병 세주아니. 상당하고. 야, 프로그램 리산드라. 미친 거 나왔다. 엄청난 거 나왔다. 리산드라 나왔어요, 여러분. 리산드라 홀로그램 호, 호, 홀로그램 리산드라. 오케이. 파편이네요. 근데 파편이네, 이거. 갑니다. 이거 다 파편밖에 안 나오나? 와!
와우!
잠깐만, 이거 뭐야! 떴다! 전설 떠버렸다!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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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심지어 원딜입니다. 용, 조련사 트리스타나인데 심지어 원딜이고 전설급입니다. 와, 대박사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셨죠? 자, 이 기분 이대로 다음 카드 가도록 합니다. 고고! 일단 전설급이라서 비싸요. 간다. 오케이. 내가 이렐리아 거 중에 제일 예뻐하는 스킨 나왔어요. 조종사 이렐리아. 음, 좋아요. 자, 다음 거 갑시다. Let's go baby. 와! 아! 이건 녹서스 뽀삐. 너무나도 강력해서 할 말을 잃게 만드는 녹서스 뽀삐 나왔다. 이거 보는 순간 사람들이 보고 화들짝 놀래요. 너무 너무 무서워서. 뽀삐가 이렇게 무서운 친구였나? 이러면서 얼굴 화장도 겁나 스모키한 화장해가지고 상당히 무섭죠. 갑시다. 다음 거.
늑대 와드. 와, 늑대 와드. 오케이. 다음. 와, 신사 포로 와드. 아이고, 잠깐만. 이거 뒤로 전부 다 지금 네 개 남았는데 다 와드인가요, 이거? 아니겠지, 설마. 자, 일단은 포로 와드 나왔고 갑시다. 와드예요? 펄스건 와드. 와드야? 정말? 와드라고? 와드라고 전부? 아니야, 마법공학 열쇠 세 개 있고. 주황정수 사백오십 개. 사슴코 감정표현. 아, 이렇게 끝나나. 아, 이거 약간 쪼는 맛이 없네. 오케이. 이렇게 열면은 쪼는 맛이 조금 없어. 어, 하나씩 열도록 하겠어요. 바본가? 아닌가? 렉 걸린 거였어? 아, 놀래라. 오케이. 갑시다. 자, 첫 번째 상자. Let's go, baby. Let's go, let's go. 와, 이거 느낌 달라. 명품 상자 또 나왔어. 보너스. 에스케이티 티원 나미. 오케이. 마법공학지로 또 나왔고, 여덟 개 다시 됐어요. 마법처럼. 마법처럼 여덟 개 다시 됐고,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Let's go, baby. Let's go, baby. Let's go, baby. 제발, 제발. 충격과 공포다. 와, 이거 레알로다가 충격과 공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감정 표현이 바로 나와버렸고, 자, 저는 충격과 공포 바로 나오면서 영구 획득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 자, 다음 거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주황정수 오백이십오 개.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고. 오케이. 이제 좋은 거 나올 때 됐어요. 이제. 어, 잠깐만, 이거 지금 렉 걸렸어. 와! 쓰레기를 주네. 자, 일단은 사진. 저 일단 쓰레기가 지금 하나, 둘, 세 번, 세 번째 나왔죠. 자, 이제 좋은 거 나옵니다. 이제 좋은 거 나옵니다. 이제 좋은 거, 제발. 제발. 와, 중간 보스 직스 미쳤다. 이거, 이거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솔직히, 이거? 저거 좋고. 오케이. 갑시다. 다음 거. 다음 거 열면서 깔끔하게. 와, 제발요. 아, 님 진짜로요. 제발요. 아, 제발. 귀엽긴 한데. 감정 표현 너무 많아요. 저 감정 표현 충이어서 이거 지금 애들이랑 다 차단하고 지금 게임할 거라서 쓸데없단 말이에요. 감정 표현 주지 마세요, 제발. 그럼 자꾸 채팅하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세 개 남았다. 오케이, 인생. 어, 인생. 인생 세 개로 결정납니다, 오늘. 좋았어. 펄스건 와드 또 나왔어. 와, 주황정수 백오십 개까지. 망했고요. 자, 이제 두 개, 두 개 남았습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제발, 제발. 클레드경. 클레드경 나왔습니다. 클레드경. 클레드경. 자, 이제 마지막. 제발요. 제발. 제발. 감정 표현만은 안 돼요. 제발. 감정 표현만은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이거 한번, 이건 업그레이드 하는 게 맞겠죠? 일단 업그레이드 할게, 할게요. 요거는 업그레이드 가고, 오케이. 용조련사는 이거 무조건 가야 됩니다. 제가. 오케이. 연구 획득했고, 이거는 진짜로 이거 하나로 근데 이득 본 거야. 이거 하나로, 그쵸? 자, 이거 저 있거든요. 재조합 한번 가도록 합시다. 재조합. 자, 요거랑, 어, 이거 쓰레기. 쓰레기 하나, 쓰레기 두 개, 쓰레기 세 개까지 올리면서, 자, 이 쓰레기 세 개 조합하면은 상자 이제 없어요. 어, 쓰레기 세 개 조합하면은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왜 노노야? 왜? 나 이거 다 안 쓰는 건데. 왜? 클레드정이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른다고? 난 클레드정을 안 할 건데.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더 쓰레기가 있었네? 잠시만요. 그렇다면 지옥의 모데카이저다. 지옥으로 꺼져버려. 갑니다. Let's go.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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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요!
와우.
뭔지 모르지만 예쁜데? 이거 괜찮은 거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챔피언십? 이거 뭐야? 프로젝트보다 좋다고? 어째서? 와, 뭐야. 바, 다음 판 애쉬 한번 해야겠다. 아, 잠깐.
I'm at a payphone trying to call home. All of my change I spent on you.